오늘의 성품은 신실함의 성품입니다. 신은 믿을 신, 실은 열매 실입니다. 뜻은 믿음직하고 착실하다는 것입니다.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봅니다. 나는 신실함의 성품을 가지고 있는가? 신실함의 성품이 있으면 가정에서, 학교에서, 직장에서 사람들이 나를 믿고 마음을 엽니다. 저 사람에게 맡기면 안심이 돼. 이런 말을 들을 때 이미 나의 신실함은 큰 열매를 맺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신실하지 못할 때는 어떨까요? 약속을 가볍게 어기고 해야 할 일을 미루고 말과 행동이 자꾸 달라질 때 사람들의 신뢰는 금방 무너지고 관계에도 깊은 상처가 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결단합니다. 나는 신실함의 성품을 갖기로 결단합니다. 하루를 시작할 때 꼭 지킬 약속 한 가지를 정해 실천해 봅니다. 가족과의 작은 약속, 학교에서 맡은 역할, 공동체 안에서 맡겨진 사명에 끝까지 책임지는 연습을 해보는 것입니다. 역사 속에도 신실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조선 시대의 학자 이황은 천오백일 년에 태어나 천오백칠십 년에 생을 마쳤습니다. 그는 매일 쉴 새 없이 공부에 열중하고 집중했습니다. 교육운동과 학문연구에 평생을 바치며 수많은 저서를 남겼고 그 신실함 때문에 관직 생활도 비교적 순탄했습니다. 이황의 삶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해줍니다. 한 번에 크게가 아니라 매일 조금씩 꾸준히 성실하게 쌓아가는 신실함이 결국 사람을 크게 만든다. 오늘의 교훈은 분명합니다. 신실함은 재능보다 오래가고 말보다 강하며 한 사람의 인생과 공동체를 세우는 힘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결단해 봅니다. 신실함의 성품을 가지고 가족과 친구, 선생님과 이웃을 대하고 맡겨진 자리를 끝까지 지키는 행복한 리더가 되기로 말입니다. 오늘도 신실함의 열매로 행복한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한 사람, 바로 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